이쪽부터. 티라투스, 레이저 장착을 하면서 크라이언과 자주 싸웁니다. 버팔로, 황소로 변신하고 바위돌로 동물들의 다리를 만들어줬어요. 에이샤크는 차탄이 헬로카봇을 불러서 도와줘 할 때 먼저 샤크로 변신해서 나온 카봇이고 회오리와 물대포를 발사해요. 음. 마이모스. 마이모스는 옛날 동물의 맘모스고 착하, 착하고 제일 느려요. 코끼리니까. 크라이. 사자 카봇이고 날개를 달고 다니면 티라투스와 자주 싸우고 코어랑 쿠어의 왼팔이에요. 코어. 트럭이고 미래에서 온 카봇이에요. 그리고 박스를 두 개 달고 다니며 크라이언과 티라투스의 몸통이 돼요. 음. 남은 거 있어?
라이오 플러스.
근데 쿠어 얼굴 영화 보면 고양이 얼굴처럼 생겼다.
어, 서 있어.
됐다.
와, 이제 소개해 주세요.
티라이오. 옛날에 합체했지만 왼팔 오른팔이 잘 헷갈려서 합체를 안 했다고 코어가 괴로워했대요. 그래서 티라투스랑 크라이언이 합체를 하자고 했는데 바보 같은 소리! 네가 왼팔이고 내가 오른팔이야! 멍청한 소리! 어? 엄마! 아홉 시, 열 시 됐어! 바보 같은 소, 여, 엉뚱한 소리! 네가 왼팔이고 내가 오른팔이야! 라고 싸웠더니 코어가 크라이언 왼팔, 티라투스 오른팔이라고 정해줬어요. 자, 가자. 열 시 됐다. 티비 켤게. 몇 번 눌러?